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 이이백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실내가 정말 이뻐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썸네일 보신 분들 주목하세요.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Exclusive, 아방가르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앞에 그릴 보시면은 약간 가로형 그릴로 돼 있어서 약간 클래식한 Exclusive가 있고, 어, 팝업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어, Exclusive, 그리고 이렇게 앞에 전면에 둥그런, 어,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아방가르드 모델이 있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아방가르드 디자인을 많이들 선호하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이천십팔 년형이고 십칠 년 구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제가 준비한 이유는 얼마 전에 벤츠 E, 어, e클래스 검정색 영상을 한번 올렸었을 거예요. 이쪽에 이렇게 여기 올라오나? 어, 여기 링크 하나 띵 할 건데, 어, 그 차량 영상 올라오니까 흰색은 없어요. 아니면은 실내 브라운 혹은 베이지. 어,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베이지 시트를 많이 찾으세요. 오늘도 상담을 한 분을 하셨는데 뭐 카톡을 계속 이렇게 와서, 어, 찾다 보니까 요거 괜찮겠다 싶어갖고 오늘 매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요 차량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 제가 검차해 봤을 때 전반적인 컨디션 상당히 양호합니다. 성능 기록부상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어, 누유누수 없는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요 차량은 실내가 베이지 시트예요. 그래서 속이 이뻐. 그래서 준비해 본 차량 벤츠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 한번 외관부터 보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 차량입니다. 어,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기 때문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자, 보여라. 두 줄의 ambient light, 여기 보이시죠? 요 두 줄의 ambient light가, 어, 포인트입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가로형의 가운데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이이백 모델이고요. 어, 페이스리프트가 된 디자인입니다. 전반적인 도장 컨디션 상당히 양호하고요. 클로즈업 한번 해볼게요. 도팀 있는지 한번 쭉 봐야죠. 깔끔하죠. 전면부 휠 컨디션 상당히 양호하고요. 타이어 잔여량, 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요거는 십팔 인치 휠 들어가 있네요. 사이드 측면의 도장 상태 이렇게 측후면에서 봤을 때도 깔끔하죠.
자, 뒷휠로, 뒷휠에도 컨디션 양호하고 타이어 잔여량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엣지 부분에, 어, 생활보호 필름 피피에프가 이렇게 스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루프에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뒷모습입니다. 그냥 e클래스는 뭐 제가 뭐 굳이 디자인에 대해서 제가 뭐 갖다 붙다 이야기할 게 없죠. 예, 디자인 이쁘죠. 여기 테일라이트도 보시면은 이렇게 블링 블링한 그런 느낌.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어, 파워 트렁크는 없어요. 파워 트렁크는 없고 트렁크 공간 생각보다 많이 깊어요. 예, 되게 깊게 돼 있어서 골프백 그냥 두 개 정도는, 어, 저렇게 깊어? 저 안까지 있어. 어, 되게 깊어요. 이렇게 모습 보실 수 있고 파워 트렁크는 별도 없습니다. 이렇게 도장면 후측면 모습 보시더라도 깔끔하고요. 어, 휠 내짝 다 컨디션 양호한 것 같아요. 보시면, 어, 얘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보조석 앞휠도 휠 내짝 모두 컨디션 양호하고요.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어디를 봐야 되냐, 이제 여기죠. 이거에, 이거에 뿅 가는 거죠. 베이지시트. 그리고 도어에도 여기도 베이지. 화사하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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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차의 포인트인 것 같아. 자, 이렇게 보면은 오늘의 썸네일은 너다. 이렇게. 자, 뒤 이 열 한번 시트 볼게요. 뒤쪽 이 열 시트입니다. 어, 깔끔한 컨디션이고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사용감에 따라서 오염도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상당히 컨디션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있고 이렇게 하단에는 코일 매트가 있습니다. 자, 일 열 모습입니다. 제일 걱정하는 게 이 부분이에요. 베이지 시트 다 좋다 이거요. 오염이 많이 됐을까봐. 근데 오염 없어요. 여기 살짝 주름 있는 정도는, 요 정도 주름 있는 거는 뭐 크게 신경 쓸 정도의 그런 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어, 해짐 없고요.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보더라도 어, 이 정도면은 상당히 양호해요. 이 부분이 제일 스트레스가 많이 있는 부분인데 생각보다 되게 양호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조수석 쪽을 조절할 수 있게끔 라이트, 요거 보조석 시트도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요거 옵션 없는 차들 있습니다. 십팔 년, 십구 년 넘어가는 차들 중에서 이게 없는 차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수동으로다가 우리 옛날 레이나 아반떼처럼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잘 참고하셔서 차량 보셔야 돼요. 가격이 싸다고 덥석 샀는데 막상 보니까 내 거는 이게 없어. 그랜저 에이치지도 있는 이게 없어. 그러면 벤츠 잘못 사는 거거든. 그 점 참고하시고 한번 실내 볼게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 팔만 구백칠 킬로미터입니다.
어, 듀얼 모니터처럼 보이지만 일체형으로 다 되지만 여기는 아날로그 계기판이 돼 있어요. 가운데 엘시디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 센터 트림도 상당히 깔끔하죠. 자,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 색온도도 변경할 수가 있고 아까 보였듯이 선루프 있습니다. 이 가죽 시트 얘가 너무 이쁘잖아. 지금 제가 한번 운전석에 앉아서 봤는데 제가 탔을 때 모습입니다. 요게 시트를 어, 다 내린 게 아니었네요. 쭉 내렸을 때 모습입니다. 한 개하고 조금 여유 있죠? 그리고 살짝 제가 평상시 탈 때 정도 보면은 요 정도로다가 해놓고 보거든요. 어, 약간 아쉬운 거는 뭐냐, 요 핸들 steering column이 요게 베이지가 아니다라는 거. 하지만 요거는 도색이 가능합니다. 요즘에 가죽도 도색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신발도 도색하고 하던 것처럼 염색 도색이 가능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터치로다가 조절이 가능하다 라는 거 보실 수 있고, 어, 벤츠 e클래스의 베이지색의 요 가격이면 정말 그냥 믿고 가는 거예요. 나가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 차량입니다. 이 차량 화이트 바디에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방금 보셨듯이 그 베이지 시트 때문에 이 차량이 정말 추천드릴 만한 차량인데, 거기에 연식 키로수 너무 좋아요. 이 차량 이천십팔 년형이고 십칠 년 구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정말 미쳤습니다. 삼천백오십만 원, 삼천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벤츠 이이백 아방가르드 화이트 바디 베이지 시트. 요거, 요거 생각하세요. 요거, 요거 생각해야 돼. 어, 이 정도면은 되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삼천만 원 초반대 요 연식대의 차들이요, 어, 베이지 시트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 왜 그러냐면은 이 당시에는 보통 검은색 시트로다가 우리는 어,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individual order가 별로 그렇게 많이 돼 있진 않아요. 그래서, 어, individual order 이런 식으로 다 했을 경우에는 좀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귀한 베이지 시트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차량 요, 요런 거 외에도 뭐 몇 대 더 있긴 한데, 어, 그거는 제가 순서대로 빨리빨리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구입 원하시는 분들은 요 상단에 현주환 중고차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어, 할부, 현금, 리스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시던 차 대차도 가능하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본 벤츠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 차량 한번 만나봤고요. 자, 저는 바로 다음 영상으로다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